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향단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너무 못 가요. 비가 꽃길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고맙습니다. 자, 많이 와주신 분들요, 아름답고 곱고 고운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가 꽃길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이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정말 꽃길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마음속에 꽃길이 있는 것 같아요. 가시밭길을 걸으면서도 꽃길이라 생각하면 그곳이 바로 꽃길이고, 꽃길을 걸으면서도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하면 가시밭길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여기 오시는 모든 분들, 저렇게 홍성에 찾아주신, 남당항에 찾아주신 모든 분들 아름답고 고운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향단이 두 번째 스테이지인데요. 이번에는 신명나게, 자, 신나는 노래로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닷가에 오셨으니까 바닷가 노래 군산항아 한 곡 들려드릴게요. 갑니다. 박수하게. 집. 야, 박수 치니까 내가 절로 빙글고 돌아가네. 바람에 날리는, 감사합니다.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구상하게 울려 퍼지는 백조등 소리는 내 맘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남당항 바닷가에 넘어가기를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에 이내 마음 그리워진 그림에게 수십 초 전에 전해나. 자, 신명나게 디스코로 가자. 잠깐 땡겨서. 집. 언니 가까이 가도 돼? 이 오빠한테 가까이 가도 돼? <laughs> 어머, 정신이 없네. 자, 신명나게 갑니다. 이 절은. 밤에 날리는 눈꽃처럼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구상하게 울려 퍼지는 백조등 소리 내 맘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남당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남당항 갈매기야 연애와 길거리 그님에게 수십 좀 전해다. 어제도 오늘도 남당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남당항 갈매기에 연애와 길거리 그님에게 수십 좀 전해다. 수십 좀 전해다. 야, <laughs> 야, 오늘 또 내 생일이네요. <laughs> 아니, 근데 어디서 오신 거예요? 평택. 아니, 쪽수가 안 맞냐, 왜? <laughs> 네. 예, 정말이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얘까지 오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아요. <laughs> 잘 오셨네, 잘 오셨어. 자, 이번에 한 곡 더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방방 밀어주는 곡이에요. 앞이 안 보여갖고 흐려갖고 안 보인다는 노래 먹물 같은 사랑 한 곡 띄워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는 이제 박수가 맞고 하, 호응이 좋으면 내가 오늘 똥꼬반스 한 스무 장은 입고 왔네요. <laughs> 반스 한 장씩 번호 반스 쇼를 하려고 했는데 남정네가 별로 없어갖고 이따가 남정네 한 이십 명 정도, 삼십 명, 한 이백 명, 삼백 명 모이면 그때 하도록 하고, 자, 어, 먹물 같은 사랑이라는 노래 한 곡 더 띄워드리겠습니다. 가자! 자, 귀요미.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하루 아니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만나고 만나고 정해지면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몸매 같아요. 내 사랑이 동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도 아주 아주 돌고 돌아 내 사랑은 계단입니다. 찰나고 찰나고 정해지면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몸을 가나요. 찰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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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지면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이 몸을 가나요. 내 사랑이 몸을 가나요. 예. <laughs> 형부 노래 잘한다고? 이거 좀만 이따가 하자. 조금만 이따가. 아, 지랄하고 나 노래 한 거 나 기분 좋아 죽겠는데 노래 한 곡 더 하고 그 다음에 형부 하나 시켜줄게. 어? 어, 언니 생일이야? 아유 세상에. <laughs> 축하해드려야지. 축하 당연히 축하해드려야지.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생일 축하 파티만 먼저 한번 하자. 어, 자, 음악 주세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연두는 남지도 못한다고 죽다 살다 여의 사랑아 같은 사람이 잠자는 우리 일미터도 못내려와 자리자리 바라볼 때 꼭 바라볼 때 자리자리 있을 때 옆에 있을 때 사랑이 당신 거리야 후회할 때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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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예. 바라볼 때 꼭 바라볼 때 자리자리 있을 때 옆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남지도 못한다고 죽다 살다 여의 사랑 같이 사랑이 자루자루 들보리 일미터도 못내더라. 자리자리 바라볼 때 꼭만 바라볼 때 자리자리 있을 때 옆에 있을 때 사랑이 당신 거리야 후회할 때 이미 늦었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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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laughs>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laughs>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제 주특기가 뭐냐면 혼자서도 열심히 잘해요. 딱 요겁니다. 요거 좀 잠깐 채워주실래요? 편지 한 곡 준비해 주시고. 자, 이번에는 제가 가위를 한번 치면서 노래 한 곡, 노래 한 곡. 아우, 고맙습니다. 예, 저렇게 아시는 분들은 뭔가 아세요. 자, 가위를 한번 치면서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노래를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북도 치면서 노래 불러야 되고 가위도 치면서 노래 불러야 된다고. 자, 준비됐으면 자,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멋쟁이 품바님께서 또 이렇게 다 준비해 주시고, 예, 갈게요 한번. 자, 우리 편지라는 노래를 가지고 가위춤을 한번 추면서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laughs> 음악 주세요. 너무 미안했지 그 수밖에 없네. 원망하지 마. 나도 뭔가 수 있어요. 너의 사랑이 내게 아무렇다고 알고 있어. 꿈이 아니고 꿈이라는 얘기 싫어. 너의 두려움 나에게 널 서로만 나를 보지 않아도 난 다 잊어버리고 나를 너를 두고 제발 잊지 마. 어디 사랑해서.
자, 마지막 필살기. 아휴, 괜찮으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저한테는 유일한 영원한 팬입니다. 그냥 매일, 아니 이번에는 앵콜 안 해도 돼, 알았지? 사람 아무도 없을 때 앵콜해? <laughs> 어떻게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자, 요즘 시대가 참 그런 것 같아요. 시대가 너무너무 어수선하고 작년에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작년에도 보시다 보면 작년에도 뭐 나라에서 뭐, 뭐 몸 일이 생겨가지고 막 이 거시기하고 거시기, 아니 가실라고요? 벌써 가실라고요? 더 보고 싶어. 뭐 어디에서 오셨어요? 목포? 이야, 멀리서 오셨네. 아무쪼록 가시는 발끝까지 안전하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상이 참 어수선해갖고 정말 요즘에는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라는 정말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박선희 씨의 세상만사라는 노래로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세상만사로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볼게요. 세상에 어수선하다는 그런 노래. 자, 정말 이 금수저를 물고 나와야지만 이 세상을 살 수 있다는 그런 노래. 자, 우리 박선희 씨가 품자를 한, 자, 우리 세상만사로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세상만 세상 살이 살자고 옆구리 쿵쿵 흔들어도 달콤한 사랑 부르며 연애만 뜨끔없이 해진다니 상대 못 살다니 옷을 입어 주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아. 소리 높은 연애 이 세상 사람들 다 남자 한 개 여자 한 개 절대 오빠만이 정답. 이제는 사랑하지 않을래. 술 한잔에 노래를 불러 아무만 달래. 오래가지 좋은 날에 대박난 대난리 아이씨구 세상만사 세상만 사랑하니 세상살이 살다 보면 기도의 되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랑이 변하기도 버려봐라 공식적으로 지지 못해 살기 더위 물가온다 생계 걱정하니 평생 나가라 허니 그절대 날리고 날리고 요래해서야 되겠는가. 나라 경제 살려보세. 자식은 부모를 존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하고 선하는 척하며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면 복 받는다 대박난다. 심령나네 세상만사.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잘한다고 하니까 막 아우, 기분이 제가 더 업이 돼갖고요. 뭐 이건들 뭔들 <laughs> 막 하고 싶네 그냥. 그래서 <laughs> 세상만사에게 풍자를 엮은 세상만사란 노래 한 곡 띄워드렸고요. 또 요즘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이 막 티비에 미스 트롯 해갖고 미스터 트롯 해갖고 막 트롯이 아주 열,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또 여기 송가인 씨가 부른 노래를 안 하면은 이거 측에도 못 뜨네. 그쵸? 뭐 요즘에는 뭐 송가인 씨가 불렀던 뭐 엄마 아리랑 뭐 이런 거 하라는데 제가 목소리가 좀 부족해갖고 제가 노래를 잘 못해갖고 송가인 씨 노래는 잘 못하는데요. 그래도 우리 또 진정인가요? 김연자 씨가 부른 진정인가요? 이 노래 한 곡 띄워드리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저 다시 한번 난타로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전 단원이 저희가 신생팀인데요. 철딱서니라는 우리 품바 공연단을 새롭게 작년부터 이어오고 있는데 많이들 사랑해 주셔서 지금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고요. 자, 새로운 또 단원분들이 오셔갖고 너무 유능한 단원분들이 오셔서 올해 한번 열심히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정인가요? 한 곡 더 들어가고요. 난타 좀 우리 전단원 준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매번 얘기하지만 오디오가 안 되니까 비디오로 이렇게 슬로우 음악에도 미련했던 그 마음 진정인가요? 냉정하던 그 마음 진정인가요? 바람가는 그 길 수놓았던 그 줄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가도 못 잊을 겁니다.
중간 박수로 딸내미 이쁘게 인사를 잘해요. 잊었다는 공원 진정인가요? 돌아서는 공원 진정인가요? 옷술길을 거닐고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선 때 오로 찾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아, 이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